네, 한국 서버 유나 솔랭 시작합니다. 현재 18승, 승률 56%. 네. 하루에 1승도 못했네요. 지금 <laughs> 20일이 넘었으니까 네, 현재 18승입니다. 네, 이번 달은 플래티넘을 목표로 <laughs> 골드 1에 0 하나인데 매칭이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서버의 유저가 많이 줄긴 정말 많이 줄었죠. 자, 솔랭도 이렇게 매칭이 잘 잡히지 않네요. 자, 예상 대기 시간을 넘깁니다. 예상 대기 시간이 그 의미가 없죠. 저희 팀의 툴프. 자, 돈데크마님. <laughs> 돈데크마님. 그리고 채소파파님. 상대팀은 부르크 대교 뭐였죠? 슈팅가드로 봤는데. 아, 슈팅가드입니다.
경기가 곧 시작됩니다.
슈팅가드. 제가 슈팅가드를 막아야 되네요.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좋았어. 슈퍼.
강덩크 성공시켰습니다. 2대0. 상대팀 슈가가 제시인가요? 네, 제시인 것 같습니다. 스크린. 다이 마크고요. 칩아웃. 리바운드 뺏겼습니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완벽한 패스.
자, 미들슛 들어가면서 2대2 동점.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나이스 훅 들어가죠. 역시 웨어울프. 노마크 훅은 잘 들어갑니다. 어우, 안 부딪혔네요.
3포인트.
아, 3점 허용했습니다. 부딪히는 각을 잡는다고 잡았는데 약간 좀 위치가 안 좋았죠, 제가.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슈팅가드 마크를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패스. 쑥 좋습니다. 6대5. 아, 지금 지문 슈가님이 달리기가 빨라서 쫓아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부채꼴 밖에서 다리가 풀리지 않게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파워 패스까지. 접슛입니다. 접슛. 시간에 쫓겨서 던진 슛이라고 하기엔 조금 시간이 남아 있었거든요.
멋진 패스.
자, 8대5. 미들슛 좋습니다.
야, 나이스!
이젠 우리 차례다. 어우, 완벽한
자, 방금은 제가 위치를 잘 잡았죠. 기덩! 네, 10대5. 5점 차입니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이젠 우리 차례다.
너 불쾌 돈데크마님 좋습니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미들슛까지 튀었고요. 팁 샷. 그루치. 12대5. 아, 상대팀이 빠른 시간에 항복을 하면서 승리를 했습니다. MVP. 12대 5로 승리했습니다. 돈데크마님, 채소파파님 버스 잘 탔습니다.